저는 요한나 브링크라고 해요. 독일 베를린에 있는 한 유력 신문사에서 오랫동안 기자로 일했어요. 어느 날 편집장님께서 한국으로 가주세요. 한 23년 정도면 될 것 같아요 라고 말씀하셨을 때만 해도 제가 이 나라에서 30년이나 지내게 될 줄은 상상도 못했어요. 그저 짧은 임무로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시간이 흐르면서 이 나라가 눈앞에서 변해가는 모습을 지켜보게 되었답니다. 처음엔 솔직히 제 독일적 배경에 자부심이 있었어요. 독일이야말로 세계 최고 수준의 기술과 교육, 그리고 풍부한 문화를 지녔다고 생각했죠. 그래서 편집장님이 요한나, 한국으로 가주세요라고 하셨을 때 저는 속으로 가긴 가겠지만 내가 과연 거기서 배울 게 있을까 싶었어요. 비행기를 타고 오는 내내도 그냥 또 다른 도시에서 취재 좀 하다가 돌아오겠지라는 생각으로 가득했어요. 그런데 인천국제공항에 도착하자마자 뭔가 달랐어요. 공항은 엄청나게 크고 현대적이었고 한국어와 영어가 동시에 적힌 표지판도 반짝였어요. 시차 때문에 약간 피곤했지만 주변을 보니 사람들이 엄청 빠른 속도로 움직이고 직원들은 능숙하게 승객들을 안내하고 전광판은 실시간으로 항공편 정보를 띄우고 있었어요. 저는 공항만 봐서는 꽤 체계적인 것 같은데 이게 단지 공항 특성일까? 라고 생각했어요. 짐을 챙겨 택시에 탔을 때 창밖으로 보이는 도시 풍경이 눈길을 사로잡았어요. 형형색색의 네온사인에 치킨부터 휴대폰, 요금제까지 광고가 즐비했고 빽빽하게 들어선 아파트들, 꽉 찬 도로의 차와 버스, 그리고 오토바이가 이리저리 달리고 있었죠. 혼란스러워 보이면서도 묘하게 흐름이 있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빨간 신호등에서 보행자들이 건너갈 때 전부 엄청나게 빨랐어요. 누구 하나 여유 있게 걷는 사람이 없더라고요. 마치 모두가 급한 일이 있는 것처럼 보였어요. 작은 아파트에 도착하자마자 짐을 대충 풀고는 곧장 밖으로 나가서 주변을 둘러봤어요. 첫 주는 완전히 정신이 없었어요. 길거리 음식 파는 노점상, 높은 빌딩 사이를 뛰어다니는 회사원들, 그리고 카페마다 가득한 젊은이들, 솔직히 압도당했어요. 한편으로는 이 도시는 정말 바쁘기만 한 걸까? 사람들이 말하는 혁신이나 중요성은 어디서 나타날까? 하는 의문도 들었죠. 그때 현지 동료 기자인 이 기자님을 처음 만났어요. 이 기자님은 따뜻한 미소로 저를 맞이하더니 서울 구석구석을 보여주겠다고 하셨어요. 저희는 조그만 식당에 들어갔는데 김치찌개 전문점이었어요. 한 입 먹자마자 맵고 시큼하면서도 엄청나게 맛있어서 눈물이 왈칵 날 정도였어요. 그러면서도 가슴이 두근거리더라고요. 음식부터 이렇게 강렬하다면 이 나라 사람들의 일하는 모습은 얼마나 강렬할까 하고 농담처럼 말했더니 이 기자님은 웃으시면서 한국인들은 뭐든 열정적으로 하는 편이에요. 매운 음식도 좋아하고 어려운 도전도 좋아해요라고 하셨어요. 저는 혹시 한국인들은 정말 잠도 안 자고 일하거나 공부하느라 밤낮 없이 지내느냐고 물어봤어요. 이 기자님은 좀 극단적으로 들릴 수 있지만 우리 문화에 그런 면이 있긴 해요. 우린 스스로를 엄청 몰아붙이는 경향이 있어요라고 하셨어요. 다음날 저는 관공서 관계자를 인터뷰하러 갔어요. 로비에서 기다리는데 커다란 스크린에 버스, 지하철 등 대중교통 실시간 정보가 쫙 뜨는 거예요. 사람들이 잠깐 확인하고는 바로 다음 일정으로 뛰어가더라고요. 독일에서도 교통 일정표가 있긴 하지만 이렇게 전부 디지털화되어 있고 속도가 빠른 건 처음 봤어요. 정말 기술을 엄청나게 받아들이는구나라고 생각했죠. 그래도 여전히 마음 한구석엔 의심이 남았어요. 효율적이긴 한데 어수선해 보이기도 해. 너무 서두르는 게 아닐까? 같은 생각을 제 노트에 적어뒀어요. 그런데 여러 곳을 다니며 많은 사람을 만나보니 처음에 보였던 무질서가 사실은 상황에 따라 유연하게 방향을 바꿀 수 있는 능력이라는 걸 깨닫게 됐어요. 그게 저한테는 신기하면서도 약간 혼란스러웠어요. 어느 날 저녁 아파트 책상에 앉아 기사를 작성하고 있는데 문득 제 시선이 달라졌다는 걸 느꼈어요. 독일은 계획적이고 꼼꼼하다고 자부하지만 한국은 속도가 빠르고 단합력이 뛰어나고 새로운 것에 뛰어드는 용기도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기사 마지막 문장에 이렇게 썼어요. 이 나라는 예측 불가능해 보이지만 그 에너지 안에는 분명한 논리가 숨어있는 듯하다. 의자를 뒤로 젖히고 창밖에서 들려오는 자동차 소리를 들으면서 처음엔 배울 게 별로 없을 거야 라고 여겼던 제 자신이 떠올랐어요. 하지만 이제 뭔가 호기심을 자극하는 감각이 생겨났어요. 마치 아직 시작에 불과한 긴 여정에 들어선 느낌이었죠. 이곳에서의 30년이 제 시각은 물론 세계를 바라보는 방식까지 완전히 바꿔놓을 줄은 정말 몰랐어요. 다음날 아침, 저는 어깨가 살짝 결리는 느낌과 함께 묘한 두근거림을 안고 일어났어요. 전날부터 본격적으로 한국에서 특파원 일을 시작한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동안 몇 날 머무르긴 했지만 오늘부터는 진짜 현장을 파고들어야 한다고 마음먹었어요. 한국인들이 어떻게 일하고 살아가고 생각하는지 단순히 택시 타고 지나가며 본 모습 말고 더 깊은 걸 알아내고 싶었어요. 아파트 화장실에서 간단히 샤워를 마친 뒤 단정하면서도 편안한 옷을 입었어요. 오늘 아침에 이 기자님을 다시 만나기로 했거든요. 서울에서 가장 붐비는 비즈니스 지구 중 한 곳을 출근 시간대에 가보자고 하셨어요. 제가 듣기로는 서울 대중교통은 출퇴근 때 엄청난 혼잡을 빚는다고 했는데 그게 과장인지 진짠지 직접 확인해보고 싶었어요. 길을 나서니 아침 햇살이 건물들을 은은하게 비추고 있었어요. 이미 보도에는 사람들이 가득했는데 양복을 입은 분도 있고 캐주얼한 차림도 보였어요. 어디선가 빵 굽는 냄새가 솔솔 풍겨서 배가 고파졌지만 독일 같았으면 커피에 빵 하나 들고 여유를 부렸을 텐데 여기선 다들 서둘러 움직이길래 저도 덩달아 그 흐름에 몸을 맡겼어요. 메트로라고 영어와 한글로 적힌 간판이 달린 지하철역 앞에서 이 기자님이 기다리고 계셨어요. 좋은 아침이에요. 한국인들의 출근길 직접 보러 가실래요? 라고 환하게 웃으셨죠. 정말 그렇게 바쁘다고들 하던데 얼마나 붐비는지 궁금해요. 하고 저도 웃으며 대답했어요. 이 기자님은 곧 알게 되실 거예요. 얼른 내려가 봐요. 라고 하셨어요. 역 안으로 내려가자 히터 열기로 따뜻했어요. 넓은 복도를 수많은 사람이 바쁘게 오가고 전광판에는 열차 도착까지 남은 시간이 초 단위로 표시되고 있었어요. 승강장으로 가니 이미 줄이 길었는데도 질서 정연하게 서 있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어요. 곧 열차가 쉬익하는 소리와 함께 도착했어요. 문이 바닥 표시와 정확히 맞닿았고 사람들이 먼저 내리고 나서야 탑승을 시작했죠. 생각보다 질서가 잡혀 있어서 놀랐지만 막상 안에 들어가니 빈틈이 거의 없을 정도로 꽉 찼어요. 서로에게 밀착된 채 손잡이를 잡고 있었어요. 열차가 움직이자 다들 핸드폰을 보거나 교과서를 펴고 공부를 하거나 잠시 눈을 붙이는 등 저마다 시간을 알뜰히 쓰고 있었어요. 진짜 시간을 아낌없이 쓰네요. 하고 제가 속삭이자 이 기자님은 서울에서 멀리 출퇴근하는 분들이 많아서 이동 시간도 그냥 버리지 않으려 해요. 라고 하셨어요. 한 10분쯤 지나 번화한 비즈니스 지구에 내리자 정장 차림의 사람들이 에스컬레이터를 쉴 새 없이 타고 올라가고 있었어요. 밖으로 나가보니 고층 빌딩 숲이 펼쳐져 있고 차도 버스도 바쁘게 지나가며 신호등이 바뀌는 순간 보행자들이 우르르 건너가는 광경이 장관이었어요. 빵빵 울리는 경적도 화가 나서가 아니라 이 도시의 배경음처럼 느껴졌어요. 이 기자님이 근처 카페로 들어가자고 해서 간신히 자리를 잡고 앉았어요. 사람들은 줄지어 들어와 커피를 사가고 또 줄지어 나가고 신기하게도 복잡하지만 흐름이 매끄러워 보였어요. 창문 밖을 보니 종이컵을 들고 급히 걸어가는 사람들, 목에 명찰을 건 인턴들이 신나게 스케줄 얘기하는 모습이 보였어요. 보이시죠? 이 기자님이 말했어요. 우린 뭐든 빨리 해요. 일도, 식사도, 심지어 대화도. 어떤 사람들은 역사적 배경 때문에 긴장감을 늘 갖고 살아서 그렇다고도 하고 또 어떤 사람들은 그냥 성향이 그렇다고도 해요. 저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굉장히 인상적이긴 한데 피곤하지 않을까요? 좀 쉬어야 하지 않나 싶은데 이 기자님은 웃으며 쉬기도 해요. 대신 노래방에서 밤늦게까지 부르거나 밤늦은 카페에서 수다 떠는 식으로요. 사실 우리에겐 그게 쉼이죠. 라고 하셨어요. 독일에선 여유로운 저녁이나 주말 공원 산책 같은 걸 즐기는데 여기선 쉼도 여전히 활동적인 느낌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대단하다는 생각과 동시에 제가 과연 이 속도를 따라갈 수 있을지 약간 걱정이 되기도 했어요. 식사를 마치고 이 기자님이 인근 오피스 단지를 둘러보자고 하셔서 신식 건물에 들어갔는데 로비에 설치된 대형 스크린에 새 제품 테스트 소식이 실시간으로 뜨더라고요. 여긴 한 달 뒤면 또 다른 스크린으로 바뀔 수도 있어요. 워낙 새 기술이 빨리 도입되거든요. 라고 이 기자님이 설명해 주셨어요. 엘리베이터를 타고 공유 오피스 공간에 도착하니 긴 테이블마다 노트북을 펼치고 작업하는 사람들, 유리벽 안에서 짧은 회의를 하는 사람들, 어떤 직원은 저에게 새 휴대폰 케이스 시제품을 보여주며 테스터들 의견 받아서 일주일, 길어야 2주 안에 완성도를 높이려고 해요라고 말했어요. 독일 같았으면 몇 달은 걸릴 법한데 여긴 몇 주 만에 뚝딱 완성이라니 놀라웠어요. 점심때가 되어 밖으로 나왔을 땐 바람이 차가워 목도리를 더 감았어요. 길거리 포장마차마다 사람들이 국수나 국밥 같은 걸 후루룩 먹고 있었어요. 저도 매운 순두부찌개를 시도했는데 눈물이 찔끔 날 정도였어요. 이 기자님이 불닭볶음면은 더 매워요라고 장난스럽게 말하셔서 저는 다음엔 좀 덜 매운 걸로 해볼래요라며 웃었어요. 이 와중에도 서로 길을 묻는 사람들, 문을 열어주는 사람들, 작은 배려가 곳곳에서 보였어요. 이렇게 빠른 속도 속에서도 서로를 챙기는 분위기가 있나 보네요. 하고 말했더니 정말 그렇다고 이 기자님이 고개를 끄덕이셨어요. 이렇게 하루 종일 돌아다니며 취재한 뒤 저는 노트북에 담을 게 한가득이라는 걸 깨달았어요. 하지만 기사 이상으로 서울이라는 도시에 대한 존중감이 점점 커지고 있었어요. 정신없고 때론 이해하기 어려운 도시 같았는데 분명 매력이 있었어요. 뭔가 계속해서 변화하는데 그 변화가 사람들을 이끄는 힘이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파트로 돌아오는 길, 저녁 어스름이 깔리자 빌딩마다 불이 켜지고 화려한 조명들이 도시의 윤곽을 그려냈어요. 마치 이곳에 존재하는 모든 건물들이 난 이렇게 발전하고 있어 라고 말하는 듯했어요. 저도 모르게 가슴이 두근거렸어요. 이 도시에 깃든 속도, 야망, 그리고 협력이란 문화가 제게 뭔가를 가르쳐주고 있다는 느낌이었어요. 새로운 가능성이란 게 이런 걸까? 하고 생각하며 계단을 올라 제 아파트 문을 열었답니다. 다음날 아침, 저는 약간의 두통과 함께 눈을 떴어요. 밤새 머릿속에 서울의 이미지 번쩍이는 네온사인, 사람들로 북적이는 거리, 끝없이 흘러가는 에너지가 맴돌았던 것 같아요. 몸은 피곤했지만 오늘도 호기심을 유지하려면 얼른 일어나야 했어요. 샤워를 마치고 냉장고를 열었는데 제대로 장을 보지 않아서 물 한 병이랑 어제 사둔 떡 몇 개밖에 없더라고요. 이걸로는 부족하지 하고 중얼거리며 밖으로 나갔어요. 아침 시간대의 서울 풍경을 또 한번 보고 싶기도 했고요. 밖에 나와 보니 밤사이 날씨가 바뀌었는지 흐릿한 구름에 가랑비가 내리고 있었어요. 그래도 거리에 사람들이 제법 있었고 모두 우산을 쓰거나 옷깃을 세워 바삐 움직이고 있었어요. 저는 재킷 지퍼를 올리고 아침 식사를 할 만한 곳을 찾아 골목을 걸었어요. Homestyle Breakfast라고 적힌 조그만 식당이 보여서 문을 열고 들어갔어요. 안에는 따뜻한 공기와 국물 냄새가 저를 반겼어요. 서너 테이블이 있었고 다들 조용히 식사를 하고 있었어요. 구석에 자리를 잡으니 사장님이 친절하게 다가오셨어요. 제가 아는 몇 마디 한국어를 섞어 주문하자 곧 미소 지으며 뜨거운 미역국과 밥, 그리고 몇 가지 반찬을 내오셨어요. 국물을 살짝 떠먹으니 바다 향이 은은하게 퍼지면서 몸이 따뜻해졌어요. 독일에서 먹던 빵이나 치즈와는 완전히 다른 아침 식사지만 신선한 경험이었어요. 옆 테이블을 보니 한 청년이 두꺼운 한국어 책을 펼쳐놓고 먹으면서 공부하더라고요. 역시 이곳 사람들은 시간을 정말 알뜰하게 쓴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식사를 마치고 감사 인사를 드린 뒤 다시 빗속으로 나왔어요. 이번엔 전통 가옥이 남아있는 골목을 구경해보고 싶었어요. 서울은 현대적이지만 옛날 모습을 간직한 동네도 있다고 들었거든요. 그 골목들은 생각보다 좁고 담장도 돌로 되어 있어 멋스러웠어요. 어떤 집들은 카페나 작은 갤러리로 바뀌어 있었고요. 한 갤러리에 들어가 보니 서울 풍경을 그린 그림이 전시되어 있었어요. 어떤 작품은 복잡한 교차로의 모습을, 또 어떤 작품은 고요한 절, 마당을 그려서 이 도시가 가진 두 얼굴을 잘 표현해 놨더라고요. 걷다가 한 할머니가 문 앞에서 낙엽을 쓸고 계신 걸 봤어요. 앞치마를 두른 모습이 정겨웠는데 저를 보더니 손짓으로 안으로 들어와 차 한잔 할래요? 라고 하셨어요. 순간 망설였지만 그 따뜻한 표정에 이끌려 들어갔어요. 방바닥이 마치 식당처럼 온돌로 데워져 있었고 생강차 향이 은은하게 퍼졌어요. 신발을 벗고 작은 탁자 앞에 앉자 할머니께서 간단한 영어와 제 서툰 한국어를 섞어 독일에서 왔느냐? 손주가 유럽에 공부하러 갔다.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렇게 차를 마시며 짧게나마 대화를 나눴는데 이분이 평생 이 집에 살면서 서울이 변하는 걸 다 보셨다고 해요. 너무 빨라요. 그래도 좋아요. 라며 웃으시는데 왠지 마음이 따뜻해졌어요. 처음 보는 외국인을 집안에 들여서 차를 대접하는 그 마음씨가 참 놀라웠거든요. 차를 다 마시고 나서 몇 마디 한국어 인사를 더 건네고 길 안내까지 받은 뒤 다시 밖으로 나왔어요. 비는 조금씩 그치고 있었고 골목은 조용하지만 어딘가 가능성으로 가득 차 보였어요. 얼마 전까지만 해도 서울의 빠른 템포에 당황했는데 이제는 이곳의 온화한 면도 보게 되는구나라고 생각하니 묘한 자신감이 생겼어요. 오늘 오후에는 이 기자님과 시내 스타트업을 취재하러 가기로 했지만 그 전까지는 이 한옥 골목의 차분함을 더 즐기고 싶었어요. 서울은 단지 화려한 네온사인과 인파가 다가 아니구나. 이렇게 차분하고 정겨운 곳도 있구나라고 깨달았죠. 언젠가 나도 이런 한옥에서 느긋이 차를 마셔볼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들며 발걸음을 옮겼어요. 밖에 나오니 상쾌한 공기가 폐를 가득 채웠어요. 오늘은 이 기자님 덕분에 서울의 첨단 기업들이 몰려있는 테크지구를 둘러볼 예정이었어요. 이미 서울의 첨단 문화를 조금 맛봤지만 아직도 제가 모르는 게 많다고 느꼈어요. 도대체 이 도시는 어떻게 전통과 혁신을 동시에 품고 있을까? 택시를 잡아 목적지를 말하자 기사님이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고 차를 몰았어요. 거리 풍경이 출근 시간대와는 또 달랐어요. 여전히 차들이 달리긴 하지만 좀 더 여유로운 느낌이랄까요? 서류 가방을 든 사무직 직원들과 아이스커피를 든 젊은이들, 교복 입은 학생들까지 모두 각자 갈 길이 있는 듯 했어요. 도착한 건물은 유리로 된 9층 빌딩이었는데 로비에 들어서자마자 천장이 아주 높고 디지털 광고판이 여기저기에서 반짝였어요. 마치 미래 도시 한복판에 들어온 기분이었죠. 이 기자님이 안내 데스크 옆에서 기다리고 계셨는데 마침 잘 왔어요. 곧 프로젝트 매니저분과 브리핑이 있어요. 라고 하셨어요. 20층으로 올라가 복도를 따라가니 화분이 놓여있고 투명한 유리벽 뒤로 사무실 풍경이 보였어요. 사람들은 노트북으로 뭔가 열심히 작업하거나 낮은 목소리로 토론 중이었어요. 작은 회의실로 들어가자 민지라는 이름의 젊은 여성이 제품 개발자라며 자신을 소개했어요. 수수한 차림이었지만 무언가에 익숙해 보이는 당당함이 느껴졌어요. 민지는 요즘 개발 중인 신제품에 대해 간단히 설명했어요. 가족들의 생활 패턴을 스스로 학습해 자동으로 조절해주는 가전제품이래요. 한국어와 영어를 섞어 설명하길래 이 기자님이 기술적인 용어는 번역해 주셨죠. 독일 같았으면 이제 아이디어 단계일 텐데 여기선 벌써 시제품을 만들고 사용자 피드백까지 받고 있다니 저도 모르게 감탄했어요. 회의가 끝나고 이 기자님과 복도를 걸으며 창밖을 보니 창문에 비친 햇살이 빌딩들을 반짝이게 하고 있었어요. 아래쪽 도로에는 자동차, 버스, 자전거, 보행자가 얽혀있지만 묘하게 질서가 느껴졌어요. 어떤 건물 사이에 조그만 절이 보이기도 하고 다른 쪽엔 거대 LED 스크린이 달린 쇼핑몰이 보이기도 했어요. 전통과 현대가 함께 숨쉬는 게 바로 서울이구나 싶었어요. 이 기자님이 10층 구내식당으로 가서 점심 먹을래요? 라고 제안해서 엘리베이터를 타고 내려갔어요. 이동 중인 엘리베이터 안 스크린에는 짧은 뉴스와 날씨, 새 폰 광고가 동시에 떠 있었어요. 한국 사람들은 어디서든 정보를 놓치지 않으려고 해요라고 이 기자님이 말하셨는데 그제야 이해가 됐어요. 정말 실시간 정보를 좋아하는 것 같아요. 구내 식당은 생각보다 넓었고 천장까지 이어진 유리창으로 햇빛이 쏟아져 들어왔어요. 부서마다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서 식사하거나 휴대폰을 확인하거나 간단히 대화를 나누고 있었어요. 저와 이 기자님은 쟁반에 음식을 담았는데 저는 맵지 않은 순두부찌개를 골랐어요. 전에 너무 매운 음식을 먹고 눈물을 흘린 적이 있어서요. 창가 쪽에 앉아 도시 풍경을 바라보며 순두부찌개를 한 입 먹었어요. 구수하면서도 살짝 매콤한 맛이 기분 좋았어요. 이 기자님이 서울 속도에 익숙해졌냐고 물어서 가끔은 압도당하지만 동시에 묘하게 중독성이 있어요. 쉬지 않고 뭔가가 일어나는 느낌이죠. 라고 했어요. 이 기자님은 고개를 끄덕이며 맞아요. 우리도 너무 빠르게만 살다 보니 가끔 멈춰야 한다는 걸 잊곤 해요. 그렇지만 그만큼 변화나 위기에 적응하는 속도도 빨라요. 라고 하셨어요. 식사 후 다른 층에 있는 테스트 랩을 구경했어요. 분해된 전자기기들이 줄지어 있고 엔지니어들이 코드를 입력하거나 배선을 점검 중이었어요. 한 엔지니어는 영어를 조금 하면서 우린 이 하드웨어가 온도 변화, 진동, 낙하, 충격 등을 얼마나 견디는지 시험 중이에요. 한국 소비자들은 완벽을 기대하거든요. 결함이 있으면 며칠 만에 들통나죠. 라고 웃으며 말씀하셨어요. 그 말을 들으니 한국 소비자들은 까다롭고 바로 피드백을 준다는 소문이 떠올랐어요. 이들이 이렇게까지 제품을 조정하는 이유가 이해됐어요. 성공하면 글로벌 시장에서도 인정을 받겠지만 실패하면 순식간에 비판이 쏟아질 테니까요. 빌딩을 나왔을 땐 오후해가 기울기 시작해서 길게 드리운 그림자가 도시를 감싸고 있었어요. 이 기자님과 근처 카페에 들러 잠깐 쉬었는데 내부 인테리어는 금속 소재와 나무가 섞인 현대적인 느낌이었어요. 메뉴판을 보니 에스프레소부터 버블티까지 다양했고 손님들은 앉아서 노트북을 치거나 노트에 뭔가를 적고 혹은 작게 회의를 하는 등 여전히 바쁘더라고요. 쉬는 시간에도 일하는 게 서울 스타일인 건가 싶었어요. 그 광경을 보며 독일보다 기술력이 떨어질 수도 있지 않을까 했던 옛 생각이 부끄러워졌어요. 여기 사람들은 언제나 앞서가려 하고 또 그걸 함께 이뤄내는 분위기가 있었어요. 동시에 이 빠른 성장 뒤에는 스트레스나 과로 같은 그림자도 있겠지? 라는 생각도 스쳤지만 이 기자님이 맞아요. 그래서 힘든 면도 있죠. 하지만 우린 쉽게 포기 안 해요. 라고 하셔서 묘하게 납득이 됐어요. 아파트로 돌아가는 길, 메모장에는 적을 게 넘쳤어요. 건물마다 하나둘 불이 켜지면서 도시가 다양한 색으로 물드는 모습에 감탄했어요. 마치 우린 멈추지 않아. 계속 성장할 거야 라고 말하는 것 같았어요. 계단을 오르며 서울이 제게 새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구나. 이곳에선 속도, 야망, 그리고 공동체 정신이 한데 어우러져 있네라고 생각했답니다. 다음 날은 유난히 일찍 깼어요. 이 기자님이 오늘 큰 문화축제가 열린다고 귀띔해 주셨거든요. 전통과 현대가 함께 어우러지는 행사라는데 그동안 사무실이나 기술 현장 위주로 봐왔던 저로선 색다른 경험이 될 것 같아 기대가 컸어요. 아침 식사는 간단히 토스트와 잼으로 때우고 바로 밖으로 나갔어요. 공기가 선선하고 낙엽 냄새가 스치는데 발걸음이 저절로 빨라졌어요. 축제가 열리는 장소로 가는 길에는 아이부터 어른까지 온갖 사람이 몰려들고 있었어요. 평범한 옷을 입은 분들도 있었지만 형형색색 한복을 입은 분들도 많았어요. 그 화려한 색감이 회색빛 도심 속에서 한눈에 띄어 정말 아름다웠어요. 행사는 오래된 궁궐 근처 넓은 공원에서 열렸어요. 나무들이 머리 위로 우거지고 나뭇가지에 걸린 종이 등이 바람에 살랑였어요. 길 따라 부스가 주르륵 늘어서서 수공예품이나 전통 간식, 체험게임 등을 선보이고 있었어요. 들어가자마자 북과 피리 소리가 들렸고 가슴이 두근거렸어요. 이렇게 따뜻하고 활기찬 분위기는 처음이었거든요. 저는 부채에 멋진 글씨를 써주는 한복 차림의 여성 옆에서 이 기자님을 발견했어요. 오셨네요 라며 반가워하시면서 행사 일정표를 건네주셨어요. 공연, 시연, 요리쇼 등 다양한 프로그램이 빼곡했어요. 일단 저쪽 무대에서 곧 전통음악 공연이 시작돼요. 그거 먼저 볼까요? 라고 하셨죠. 무대 앞에 가보니 나무로 만든 간이 무대 위에 악사들이 둥글게 자리 잡고 있었어요. 큰 북을 든 사람, 줄이 여러 개 달린 현악기를 든 사람, 그리고 대나무 피리를 든 사람. 처음엔 조용히 시작하더니 갑자기 북이 쾅쾅 울리고 피리가 높게 울리자 관객들이 환호성을 질렀어요. 소름이 돋을 정도로 묘하고 멋진 소리였어요. 옆을 보니 이 기자님도 살짝 몸을 흔들며 즐기고 계시더라고요. 공연이 끝난 뒤 이 기자님과 부스를 돌아다녔어요. 저는 호떡이라는 달달한 팬케이크를 맛봤는데 안에 설탕이 녹아 입안이 뜨겁지만 엄청 맛있었어요. 독일엔 맛있는 빵이 많지만 여긴 이런 호떡이 있어요. 쌀쌀할 때 딱이죠. 라며 이 기자님이 웃으셨어요. 조금 가니 K-팝 댄스를 하는 청년들이 검은 의상에 맞춰 날렵한 안무를 선보이는데 전통 음악이 흐르던 곳에서 몇 발자국 옮겼을 뿐인데도 완전히 현대적인 분위기라 신기했어요. 옛것과 최신 트렌드가 같은 축제 안에 공존하는 게 참 독특했어요. 조금 더 가다 보니 유명 셰프가 거대한 냄비에 매운 찌개를 끓이고 있었어요. 고추장과 마늘 냄새가 확 퍼져서 멀리서도 코끝이 얼얼했어요. 셰프가 작은 그릇에 시식을 나눠주길래 저와 이 기자님도 한 입씩 먹어봤어요. 혀가 얼얼했지만 한 입에 온 역사가 담겼다는 느낌이랄까요. 셰프는 음식 한 숟갈에도 스토리가 있죠라고 말했는데 고개가 끄덕여졌어요. 행사를 돌아보니 아이들은 전통 윷놀이나 투호 같은 놀이를 즐기고 10대들은 휴대폰으로 셀카 찍느라 분주했어요. 어르신들은 옛 공예품이나 공연을 보며 추억을 나누고 있었죠. 마치 시대와 세대, 그리고 취향이 한데 섞여 하나의 축제를 만들어내는 모습이 참 인상적이었어요. 시간이 꽤 지나고 이 기자님과 저는 출구 근처 벤치에 잠시 앉았어요. 북소리와 사람들의 웃음소리가 점점 멀어지면서 다리가 뻐근했지만 마음은 꽉 찬 느낌이었어요. 처음 제대로 된 한국 축제 어땠어요? 하고 이 기자님이 물으셔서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풍부하네요. 옛날 전통을 그대로 간직하면서도 최신 문화와 함께 녹여내는 모습이 멋져요. 이 도시는 계속 변하면서도 뿌리를 안 놓는군요. 라고 했어요. 이 기자님이 고개를 끄덕이며 그게 바로 우리 강점이에요. 늘 앞으로 나아가지만 과거를 버리진 않죠. 때론 혼란스럽지만 그만큼 가치가 있다고 생각해요. 라고 하셨어요. 독일에선 보통 전통은 박물관이나 특정 행사에서만 만나고 현대 생활은 따로 굴러가는 편이 많았어요. 그런데 여기선 전통과 현대가 자연스럽게 섞여 있구나 싶었어요. 벤치에서 일어서며 이젠 한국을 단순히 관찰하는 게 아니라 조금씩 공감하게 된 것 같네라고 느꼈어요. 출구로 향하는 길, 해가 지면서 하늘에 주황빛과 분홍빛이 감돌았어요. 아직도 저 뒤편에서 북소리가 은은하게 들리고 사람들의 환호가 희미하게 들려왔어요. 적어야 할 기사가 산더미처럼 쌓였지만 그보다 중요한 건 오늘 이 도시에 대한 이해가 한층 깊어졌다는 거였어요. 그리고 이곳에 잠시나마 속해 있다는 기분, 그게 참 좋았어요. 아침에 창문을 열어보니 빗소리가 톡톡 들렸어요. 밖은 흐린 회색 하늘이었는데 왠지 마음이 차분해지는 느낌이었어요. 지난 며칠 동안 이 도시에서 정신없이 돌아다녔는데 어느덧 독일로 돌아갈 날이 하루 남았다는 사실이 새삼 실감났어요. 간단히 차를 끓여 마시며 이 기자님을 비롯해 만났던 사람들 얼굴이 떠올랐어요. 빠른 도시의 모습과 따뜻한 전통과 또 사람들이 보여준 열정과 연대감. 처음에는 이 나라에서 제가 뭘 배울 수 있을까 의구심이 컸는데 지금은 그 의심이 민망할 정도로 많은 걸 배웠다고 느껴졌어요. 속도, 단합, 끈기, 그리고 문화라는 이름으로 묶기엔 너무나 다채로운 어떤 힘 말이에요. 오늘은 마지막이니 정리도 할 겸 카페에 가서 글을 써봐야겠다고 마음먹고 우산을 챙겨 나왔어요. 비가 내려도 사람들은 여전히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움직이는 듯 했어요. 우산을 들고 빠르게 걷는 직장인, 가게 앞을 쓸어내는 상인, 거리에는 촉촉한 콘크리트 냄새와 어딘가에서 풍기는 달콤한 빵 냄새가 섞여 있었어요. 이 기자님이 조용한 카페가 있다 했는데 정말 찾기 어려운 건물 사이에 작은 간판이 달려 있더라고요. 문을 열자 따뜻한 조명과 나무 테이블, 그리고 고소한 커피 향이 반겼어요. 몇 명의 손님이 노트북을 치거나 수첩에 뭔가를 적고 있었고 잔잔한 대화 소리가 흘러나왔어요. 번잡한 도심과는 또 다른 세계 같았어요. 구석 테이블에 앉아 라떼를 시키고 노트를 폈어요. 내가 한국에서 배운 것이라는 주제로 머릿속을 정리해보려고 했죠. 처음 이 나라에 왔을 때 독일이 모든 걸 잘한다고 생각했는데 사실 한국은 변화에 대한 두려움이 거의 없어 보였어요. 기술을 받아들이는 속도도 그렇고 위기가 닥쳤을 때 단결하는 모습도 그렇고요. 또 전통적인 문화와 초현대적인 요소가 동시에 살아있다는 점도 인상적이었어요. 예를 들면 첨단 IT 회사 옆 골목에 조용한 한옥이 있는 식이랄까요? 노트에 한국인들은 변화를 쉽게 수용한다. 옛것과 새것, 심각함과 유쾌함 사이를 순식간에 오간다라고 적었어요. 그리고 며칠 전 그 한옥에서 저를 맞아주셨던 할머니가 떠올랐어요. 비 오는 날 낯선 외국인에게 차를 내어주는 따뜻함이 이렇게 당연한 건가? 싶을 정도였죠. 그래서 이 나라 사람들은 낯선 이에게도 편하게 마음을 열어준다. 작은 일이라도 기꺼이 나누려 한다라고 메모했어요. 밖에선 빗줄기가 여전히 창문에 간다랗게 흘러내리고 있었어요. 문득 카페 뒤편에서 젊은 커플이 휴대폰을 보며 뭔가 신나게 얘기하는 모습이 보였어요. 표정이 반짝반짝 바뀌는 걸 보니 아마도 새로운 계획을 세우는 것 같았어요. 그걸 보며 한국 사람들은 뭔가를 시도할 때 두려움이 없구나. 실패해도 다시 일어설 수 있다는 자신감이 있는 걸까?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동안 취재하며 만났던 사람들의 말을 훑어보니 어떤 엔지니어가 우리는 더 잘할 수 있다고 믿기 때문에 계속 몰아붙인다라고 했던 구절이 눈에 띄었어요. 그 말이 교육이든 기술이든 일상이든 전부에 적용되는 듯 했어요. 어쩌면 이게 한국이 이렇게 빨리 발전한 원동력일지도 몰라요. 라떼를 다 마시고 나니 문득 이 도시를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걸어보고 싶었어요. 우산을 다시 펼치고 밖으로 나갔어요. 차가운 빗방울이 얼굴을 스치는데 그냥 그 기분을 만끽하고 싶었어요. 골목마다 뜨거운 국물 파는 포장마차가 보이고 조금 더 가니 조그만 서점이 나타났어요. 안에 들어가니 종이와 잉크 냄새가 포근하게 퍼졌어요. 한국어 소설, 역사책, 그리고 독일어 번역본까지 한 고등학생쯤 돼 보이는 아이가 만화책을 열심히 읽고 있었어요. 곧 떠날 생각을 하니 아쉽기도 했지만 한편으론 이 이야기를 독일에 가서 전할 생각에 설레기도 했어요. 한국을 한마디로 표현한다면 빠르면서도 차분하고 전통과 미래가 공존하고 열정과 유머가 함께하는 곳. 참말로 설명하기 어렵지만 그게 진실이더라고요. 결국 작은 공원에 도착했는데 비가 잦아들어 가랑비 정도였어요. 바닥엔 물이 고여 반짝였고 나무잎에 맺힌 빗방울이 반짝였어요. 벤치가 조금 젖어 있었지만 신경 쓰지 않고 앉았어요. 여기서 마지막으로 서울 공기를 마시고 조용한 순간을 즐기고 싶었어요. 노트를 다시 펴고 한국은 나를 바꿔놨어요. 세상을 다 안다고 생각했는데 여기 와보니 훨씬 빠르고 다정하고 예측 불가능한 길이 있다는 걸 알았어요. 완전히 이해하지 못해도 괜찮아요. 이곳에서 아주 특별한 정신을 살짝 엿봤으니까요 라고 적었어요. 노트를 덮고 나니 마음 한편이 가볍게 정리되는 느낌이었어요. 하늘이 조금 밝아지면서 옅은 햇빛이 비치기 시작했어요. 오늘 하루를 어떻게 기사를 써서 마무리할까? 라는 생각에 웃음이 났어요. 아마도 이 비와 카페, 그리고 따뜻한 미소와 조용한 의지에 대해 쓰게 되겠죠. 그리고 곧 독일로 돌아가도 제 안에는 이 도시가 준 에너지 빠르고 전통을 중시하면서도 희망으로 가득한 그 에너지가 남아있을 거예요. 그게 앞으로 제가 어디를 가든 삶의 새로운 기준이 될 것 같아요.